우리 9번 문제 앞에 한번 보겠습니다. 3분 딱 지났어요. 일단 요 지문 볼 때 굉장히 중요한 기출 개념어가 있는데 빈칸 뒷문장에 요 표현 보이니? self-contained라는 표현 보여요? 요 self-contained라는 표현 밑에다가 필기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self-contained entity 요 표현이요. 다시 self-contained entity 요 표현 밑에다가 정리하고 갈게. self-contained entity 요 표현이요. 이게 요 지문이 언제 출제된 지문이냐면 2019학년도 9평에 출제됐습니다. 오답률이 67%가 나왔던 지문이야. 상당히 높은 오답률이죠. 근데 요 개념어가 self-contained라는 개념어가 언제 또 출제가 되냐면 2017학년도 6평에 빈칸 추론 문제에 출제가 됐는데 요때 오답률이 63%였어요. 그러니까 오답률이 높은 지문에 보면 요 표현이 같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쵸? 요때에는 지금 보는 것처럼 지문에 들어가 있었고요. 요때에는 선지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 요거 한번 볼 텐데 무슨 뜻일까? 알고 있니? 알고 있는 사람. Self-contained. 알고 있어도 쉽게 말하기가 쉽지가 않죠. <laughs> 왜? 자, 가볼게. 스스로 모든 걸 다 담고 있는 중인 거야. 너희들 만약에 부모의 도움 없이도 내가 스스로 모든 거를 다 포함하고 있어. 돈도 있고요. 집도 있고요. 차도 있고요. 다 있어. 그러면 모든 걸 포함하고 있을 때는 누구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self-contained는 이런 뜻입니다. independent의 뜻이에요. 무슨 뜻이야? 독립적인 뜻이죠. 그럼 independent entity라고 하면 무슨 실체가 되겠어? 독립적인 실체가 되는 거야. 다른 외부의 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필요가 없이 내 스스로의 내면에 있는 것들만 가지고 충분한 상태. 그게 self-contained라는 개념입니다. 알겠죠? 이 맥락을 이해하면서 단어를 암기하시는 게 필요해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장 그대로 붙는 문장이 such a reader 그대로 붙는 문장이니까 첫 문장부터 그냥 읽을게. 봐봐. 이 비평가인데요. who부터 동사 앞까지, must 앞까지 가로. 이런 비평가래. 자, 문학에 대해서 글을 좀 쓰고 싶은 거야. 근데 무슨 관점에서 글을 쓰고 싶냐면 형식주의자의 관점에서 글을 조금 쓰고 싶대. 형식적인 걸 따져가면서 내가 뭐 하고 싶다고? 문학에 대해서 글을 한번 써보고 싶다고요. 이런 비평가는요, 반드시 굉장히 close, 주의 깊고 밀접한 독자가 돼야 되는데 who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 이런 독자가 돼야 된대.
읽어봅시다. 텍스트의 모든 요소들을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다 검토해 보는 거야. 텍스트 내에 있는 의미들, 단어 하나들 다 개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검토해 보는 거지. 그리고 나서 question, 무슨 뜻이라고? 의문을 제기해 보는 거야. 어떻게 이러한 요소들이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동원되었는가? 여기에 대해서 뭐 해보는 거야? 의문을 한번 제기해 보는 거야. 이런 독자가 돼야 형식주의자의 관점에서 글을 쓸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다음 문장. 그러한 독자는요. 이 독자는 어떤 독자야? 앞문장 붙이면 형식주의자를 추구하는 독자입니다. 형식을 추구하는 독자는 이 예술 작품의 자율성을 존중하는 독자인데 이 예술 작품에 대한 이해를 달성하게 된대. 밑줄 함으로써. 그럼 우리가 찾고 싶은 정보는 이거야. 형식주의자가 작품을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맞죠? 형식주의자, 형식적인 관점에서 글을 쓰고 싶은 비평가, 그런 독자는 도대체 작품을 어떻게 이해하느냐는 거야. 그쵸? 여기에 대한 정보를 지금부터 한번 찾아볼게. 봐봐. 자, 색깔 바꿔서 가겠습니다. Instead of. 이거 한다는 거야, 하지 않는다는 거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역사적인 기간, 얘가 일제강점기인지 아니면 근현대인지 이런 거 탐색해, 탐색하지 않아? 탐색하지 않아. 또 뭐도 탐색하지 않아? 작가의 생애 따위도 탐색하지 않아. 얘가 뭐 친일파인지 아니면 뭐 매국노의 역할을 했었는지 아니면 독립투사의 역할을 했었는지 이런 거 탐색하지 않는다고. 또는 문학 양식, 예를 들면 얘가 에세이를 전문적으로 쓰는 애인지 자기개발을 쓰는 애인지 이런 것도 탐색하지 않는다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탐구하는 대신에 그 또는 그녀는요. 밑줄. 그 또는 그녀는. 얘가 앞에 나왔던 독자겠죠? 요 독자는 텍스트에 접근하게 된대. 얘들아, 텍스트에 접근한다? 요거 앞문장에 뭐랑 똑같은 말이야? 텍스트를 understand, 이해한다란 말과 똑같은 말이죠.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텍스트를 접근하는데? 이러한 가정을 가지고 텍스트는 뭐다? 독립적 실체다라고 하는 가정을 가지고 텍스트에 접근한다는 거야. 얘들아, 독립적 실체다라고 하는 건 앞에 있는 것들 따진다고 안 따진다고? 따지지 않는다고. 즉, 외부적인 거 따지지 않고요. 내 안에, 텍스트 안에 포함된 내부적인 것만 따진다는 뜻입니다. 그쵸? 내부적인 것만 따진다고.
이것만 가지고 텍스트를 이해하려고 한다고. 그래서 그 또는 그녀는요, 주관하는 원칙들을 찾아 나서요. 텍스트가 스스로를 드러낼 수 있도록 하는 거. 여기 밑줄 칠까? Allow the text to reveal itself. 텍스트가 스스로를 드러내야 돼. 외부적인 걸 끌어내서 텍스트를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텍스트 내부적으로 스스로 드러내려고 노력하도록 만든다고요. 자, 예를 들어서 뒤에도 무슨 얘기 나오겠니, 얘들아? 똑같은 얘기 나오겠죠. 그쵸? 잘 봐봐. Correspondence는 무슨 뜻이야? 응? 뭐라고? <laughs> Correspondence 무슨 뜻이야? 일치, 대응이라는 뜻입니다. 대응. 무엇과 무엇이 대응하냐면 between 여기서부터 maybe 앞까지, personally 여기까지. 제임스 조이스라는 사람이 쓴 단편 소설이 이름이 아라비란 소설이 있대요. 요 아라비 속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있겠지. 예를 들면 뭐 혜진이, 예은이 뭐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해요. 등장인물들이 있는데 요 등장인물과 이 작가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뭐 한다는 거야? 일치하다는 거라니까. 그쵸? 이것은 뭐 할 수 있어? 대단히 흥미로울 수 있죠. 그러나 형식주의자에게 있어서 이들은 관련이 있어 없어 이해하는데 별로 관련이 없어. 왜? 외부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그럼 실제 얘네들한테 중요한 건 뭐야? 요거. The story contains within itself. 이야기가 내면에 담고 있는 그 정보가 훨씬 더 얘네들한테는 관련이 있을 거라고 이해하는 데 있어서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 요게 들어가야 돼. 내부적인 정보만 가지고 이해한다고. 그것도 오직 내부적인 정보입니다. 외부적인 정보는 하나도 쓰지 않고 오직 내부적인 정보만 가지고 이해를 한다. 요 말과 똑같은 뭘 찾으면 돼? 재진술 표현을 찾으시면 돼요. 지금부터 한번 읽어볼게. 잘 봐봐. 1번. 그 또는 그녀를 작품의 내부와 외부에 둡니다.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뭐가 틀렸어? outside가 틀렸지. 그쵸? 2번. 중간지대를 탐색해요. 그것과 세상 사이에. 세상과 중간지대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어. 그쵸? 외부로 나가면 안 돼. 일단 내부에만 머물러야 돼. 역사적 현실을 탐색하면 안 되죠. 이건 외부적인 요소니까. 4번. 내부만을 봐. 뭐가 아니라 외부나 넘어서가 아니라. 정답 몇 번? 4번. 이렇게 가야 정확하겠다고. 이게 완벽한 재진술이에요. 그쵸? 자, 5번. 등장인물의 문화적 적절성을 탐색해. 아니, 문화적 적절성은 외부적 정보잖아. 그쵸? 정답 몇 번? 4번. 이렇게 들어가는 게 타당하겠네. 그쵸? 자, 9번 문제까지 클리어했습니다.